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 중 하나인 은퇴. 긴 세월을 동안 일하며 쌓은 재산을 은퇴 후 여유롭게 즐기며 살기를 꿈꾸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은퇴 후에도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거나 쌓아둔 재산을 위험에 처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퇴 전 재정 계획을 철저히 세우지 않거나 다양한 재정적 함정에 빠지게 되면 그동안 노력해서 모은 모든 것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퇴 후 재산 보호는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에세이에서는 은퇴 후 재산을 보호하는 방법과 관련된 다양한 사례를 통해 은퇴 계획의 중요성과 은퇴 후 경제적 안정성을 지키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이 은퇴 후에도 안정적이고 걱정 없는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사례 일. 지나친 투자 위험을 감수한 어씨. 어씨는 육십 대 초반에 은퇴한 후 그동안 쌓아놓은 재산을 더욱 불리기 위해 다양한 투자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어씨는 주식 투자에서 상당히 큰 손실을 입었고 부동산 투자에서 예기치 않은 시장 하락을 경험하면서 재산 대부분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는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자산을 더 키우려 했지만 지나친 위험을 감수한 결과 자산이 급격히 줄어들고 말았습니다. 이 사례는 은퇴 후 재산 보호를 위해 지나치게 높은 리스크를 감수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줍니다. 은퇴 후에는 안정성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아야 합니다. 물론 투자는 재산을 늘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지만 은퇴 후에는 급격한 변동성을 피하고 장기적인 안정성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씨와 같은 상황을 피하려면 자산 배분 전략을 세우고 고위험 자산을 줄이는 방식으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합니다. 사례 이. 과소비로 인한 재정적 어려움 겪은 B씨. B씨는 은퇴 후 처음 몇 년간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기 위해 여행과 취미 생활에 많은 돈을 썼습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 지출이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재정 상황이 악화되었고 결국 은퇴 후 몇 년이 지나지 않아 생활비와 의료비 등 필수 지출을 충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B씨는 은퇴 후에는 더 이상 꾸준한 수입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과도한 소비를 자제해야 한다는 점을 간과한 것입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점은 은퇴 후 예상치 못한 지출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건강 문제나 예기치 못한 사고로 인한 의료비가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전과 은퇴 후의 소비 패턴을 조정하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B씨처럼 과소비로 인해 재정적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은퇴 전부터 필요한 예산을 짜고 가능한 한 소비를 절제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례 삼. 고정수입 의존으로 문제를 겪은 C씨. C씨는 은퇴 후 매달 일정한 연금 수입만으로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그 연금이 매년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해 점차 구매력이 감소했으며 일정한 금액만을 의존하다 보니 뜻하지 않게 재정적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은퇴 전 다양한 수입원 확보와 자산 관리를 신경 쓰지 않았던 C씨는 단기적으로는 괜찮았지만 장기적으로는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C씨의 사례에서 우리는 고정수입에만 의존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연금 외에도 자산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다양한 수입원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임대 수입이나 소액 투자, 그리고 은퇴 후에도 지속적으로 가능한 재정적 활동을 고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금만으로 생활을 지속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물가 상승률과 맞물려 점점 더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은퇴 전에 충분히 재정적인 준비를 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은퇴 후 재산 보호를 위한 핵심 전략. 다양한 자산 배분 전략 수립. 은퇴 후 재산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전략은 자산 배분입니다. 자산을 다양한 유형의 투자처에 분산시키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은퇴 후에는 안정적인 자산 배분이 필수적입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을 적절히 배분하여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해야 합니다. 재정 계획과 예산 관리. 은퇴 후에는 고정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예산을 세우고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소비 패턴을 점검하고 장기적으로 필요한 비용을 예측하여 예산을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비상금을 마련하고 보험 등을 통해 의료비나 사고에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금 외 수입원 확보. 연금만으로는 은퇴 후 경제적 자립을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수입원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임대나 소액 투자를 통해 추가적인 수입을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은퇴 후에도 계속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은퇴 후 재산을 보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이를 위해서는 철저한 계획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은퇴 전에 자산 배분 전략을 세우고 예상되는 지출을 관리하며 다양한 수입원을 확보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 안정적인 은퇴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어씨, 비씨, 씨씨와 같은 사례들을 통해 우리는 은퇴 후 재산 보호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합니다. 재정적인 자유와 평화로운 은퇴 생활을 위해 지금 바로 재정 계획을 점검하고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는 단순히 직장에서 물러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일생 동안 쌓아온 자산을 바탕으로 두 번째 인생을 시작하는 순간이기도 하며 이 시기가 잘못되면 예상보다 많은 재정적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더 이상 꾸준히 들어오는 급여가 없고 매달 받는 연금이나 투자 수익만으로 생활해야 하기 때문에 계획적이지 않은 재정 관리는 곧바로 경제적 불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 재정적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그 시점부터 시작되는 금융 전략을 충분히 구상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이 칼럼에서는 은퇴 후 재산을 보호하는 구체적인 전략들을 소개하며 이를 통해 예기치 않은 재정적 위기를 방지하고 장기적인 경제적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논의하고자 합니다. 일. 자산 배분 전략의 중요성. 은퇴 후의 재정 계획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자산 배분입니다. 자산 배분이란 자신의 자산을 여러 자산군에 나누어 투자하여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전략을 의미합니다. 은퇴 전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격적인 투자 스타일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안정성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리스크 관리와 안전한 자산 배분. 은퇴 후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자산을 고위험 자산에 집중하기보다는 안전 자산과 위험 자산을 적절하게 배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과 채권, 부동산, 현금 자산 등의 다양한 자산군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주식 장기적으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변동성이 큽니다. 은퇴 후에는 주식 비중을 줄이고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채권 은퇴 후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산군으로 고정적인 이자 수익을 제공하므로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일정 비율을 채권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부동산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는 경우 부동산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부동산은 은퇴 후 자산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산군을 다변화하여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방식은 불확실한 시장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자산을 보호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자산 배분의 비율은 나이와 은퇴 후 목표에 따라 조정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은퇴를 앞둔 시점에서 위험 자산의 비중을 줄이고 안정적인 자산 비중을 늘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타겟 데이트 리스크 관리. Target Date Target Date 펀드는 은퇴 날짜에 맞춰 자산을 자동으로 배분해주는 펀드입니다. 이 펀드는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자동으로 리스크를 줄여 안전 자산의 비중을 높여주므로 은퇴 후 자산 관리에 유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연금과 소득원의 다각화. 은퇴 후 소득원을 다양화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전략입니다. 연금에 의존하는 것만으로는 물가 상승률에 의해 생활 수준이 감소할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도 다른 수입원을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연금 수익의 한계와 추가 수입원 확보. 대부분의 사람들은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 등을 통해 일정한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수입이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예상보다 적은 금액이 지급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연금 외에도 다른 수입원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을 통해 임대 수익을 얻거나 주식 및 채권에서 발생하는 배당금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용주로부터 제공받은 퇴직연금 외에 개인연금계좌 아이알에이나 추가적인 저축을 통해 은퇴 자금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은퇴 후 소득원을 다각화하면 단기적인 재정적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 부동산 임대 수입. 부동산을 통한 임대 수입은 은퇴 후 가장 유용한 소득원 중 하나입니다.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입을 제공하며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동산을 구입하는 데에는 초기 자금이 필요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임대 수익을 통해 매달 일정한 수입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고정적인 수입이 중요하기 때문에 부동산 임대 수익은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매우 유효한 전략입니다. 삼. 건강관리와 의료비 계획. 은퇴 후 가장 큰 비용 항목 중 하나는 건강관리입니다. 고령화가 진행됨에 따라 의료비 지출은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치료비나 병원비는 은퇴 후 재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관리 및 의료비에 대한 대비는 필수적입니다. 일. 건강보험 가입과 보험료 계획. 은퇴 후에는 직장 건강보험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인 건강보험을 준비해야 합니다. 국가에서 제공하는 건강보험 외에도 추가적으로 민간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령층을 위한 건강보험 상품은 치료비를 절감하고 예기치 못한 큰 비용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치매나 장기 요양 등 장기적인 의료비에 대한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 장기 요양보험과 같은 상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유지. 은퇴 후에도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재정적 부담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면 병원비가 계속 발생하고 이는 결국 재정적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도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조기에 질병을 발견하는 것도 좋은 예방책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정기적인 재정 점검과 조정. 은퇴 후에도 재정 상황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예기치 못한 경제적 변화나 시장의 변동성에 따라 자산 배분이나 소득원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재정 점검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 자산 관리를 한번 세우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재정 계획을 점검하고 필요에 따라 전략을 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전문가와 함께 재정 계획을 재검토하고 금융시장의 변동성에 따라 투자 비율이나 자산 배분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한 전략입니다. 결론. 은퇴 후 재산 보호는 단순히 자산을 쌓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은퇴 후 재정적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자산 배분, 소득원의 다각화, 건강관리, 그리고 정기적인 재정 점검을 통한 전략적 관리가 필요합니다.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을 누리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와 계획이 필수적이며 이를 실천하는 과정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예기치 못한 재정적 위기를 피하고 두 번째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살기 위해 지금부터 철저한 재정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